안녕하세요. 뻣뻣쟁이 요가입니다. 선생님 그리고 학생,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깨 뭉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깨 뭉침을 풀어주는 릴랙스 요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양손을 깍지를 낍니다. 그리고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로 마실 때 팔을 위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는 어깨를 관찰해 봅니다. 내쉴 때 다시 팔을 뻗어서 아래로 내려봅니다. 자, 척추와 몸통은 움직이지 말고 다시 마시면서 팔을 들어 올립니다. 이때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관찰해 보고요. 내쉴 때 내려봅니다. 좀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내 어깨를 관찰합니다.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자, 마지막 내쉬면서 내렸다가, 자, 이번에는 들어 올려서 유지해 봅니다. 자, 마시면서 이제 손바닥이 천정에 닿을 듯이 더 끌어올려 봅니다. 자, 쭉쭉쭉 끌어올리고, 자, 이제 손을 푸는데 손가락을 활짝 펴봅니다. 손끝을 꺾어서 정말 천천히 손바닥이 마치 옆에 벽에 닿을 듯이 정말 천천히 손끝을 당기면서 이때 내 팔과 어깨에서 일어나는 자극을 관찰합니다. 손끝은 여전히 당기고 있습니다. 팔이 쩌릿쩌릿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손끝을 당긴 상태로 팔꿈치나 손을 몸통에 붙여봅니다. 자, 한 번 더 몸통을 조였다가, 자, 이제 손의 긴장을 풀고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봅니다. 그리고 나의 어깨를 잠시 느껴봅니다. 평소에 올라가기만 했던 어깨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내 어깨에 어떤 느낌들이 있는지 관찰해 보십시오. 열감이 느껴지거나 통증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가볍거나 시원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별 느낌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양손을 깍지를 낍니다. 그리고 어느 손이 습관적으로 위에 올라와 있고 내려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손이 위로 가도록 습관과 반대로 깍지를 낍니다. 좀 어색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팔을 뻗고 마시면서 위로 들어올립니다. 아까랑 어떻게 다른지도 관찰해 보세요. 다시 내쉬면서 내리고, 다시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리고. 자, 이번 들숨에 들어 올리면 유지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천정을 바라보고 천정에다가 깍지 낀 채로 크게 손으로 원을 그려봅니다. 자, 특히 동그랗고 큰 원을 그려봅니다. 이때 목이나 어깨가 좀 긴장이 되어 있으면 원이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됩니다. 삐뚤빼뚤해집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그려보고 잘 안 가는 방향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뒤쪽인지. 자, 이제는 깍지를 풀 텐데요. 자, 다시 한번 손끝을 당기고 팔을 최대한 뒤로 보내면서 천천히 팔을 내려봅니다. 이때도 혹시 너무 긴장이 되거나 한다면 손을 약간 앞으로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계속 어깨나 등의 상태를 살피고, 평소에 등이 많이 굽은 분들은 등의 자극이 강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마무리 동작은 팔이 몸통에 붙이는 것까지. 네, 다시 양손을 무릎 위에 두고 나의 어깨의 느낌을 관찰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양손을 깍지를 끼고 습관과 반대로 이번에는 천정으로 바로 뻗어봅니다. 자, 손바닥이 천정에 닿을 듯이 끝까지 끌어올려 봅니다. 네, 끝까지 끝까지 끌어올렸다가, 자, 이제는 주먹을 쥐고 팔꿈치를 최대한 몸통과 가까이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봅니다. 자, 다시 마시고 주먹이 천정에 닿을 듯이 높이 뻗어 봅니다. 자, 다시 내쉴 때 팔꿈치를 최대한 옆구리 가까이, 그리고 주먹은 뒤쪽으로 보내면서 아래로 끌어내려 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다시 주먹이 천정에 닿을 듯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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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봅니다. 마지막으로 내쉬면서 팔꿈치, 주먹을 뒤로 멀리 보내면서 다시 몸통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자, 여기서 호흡을 두 번만 하겠습니다. 주먹과 팔꿈치를 뒤로 보내고 또 팔꿈치를 몸통으로 조여봅니다. 깊게 호흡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양손을 무릎 위에 두고 자세를 마무리합니다. 여전히 어깨나 등, 몸통에서 느껴지는 감각을 관찰합니다. 나의 어깨와 함께 숨을 마시고 어깨와 함께 숨을 내쉽니다. 어깨 또는 몸통과 함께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깊고 부드럽게 몇 차례 호흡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어깨 뭉침을 풀어주는 뻣뻣쟁이 요가 혹시 좀 어떠셨나요? 어깨가 너무 많이 뭉쳐있는 분들은 동작을 하다가 중간에 담이 걸리거나 쥐가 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실 그런 분들일수록 이 동작을 조금 더 하시면 좋은데, 특히 어깨 위쪽에 이 승모근의 긴장은 한 번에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을 주기적으로 하루에 2번이나 3번 정도 이렇게 틈틈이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우리 뻣뻣쟁이 요가 구독자분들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날까지 계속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